안녕하세요, 이창덕 프로입니다. 제가 구독자 수가 1000명이 넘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성원에 힘입어 1000명이 넘었습니다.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동영상 시청 시간이 공교롭게 딱 1000시간이 모자랍니다. 1000시간이 모자라는데 여러분들이 동영상 시청을 끝까지 봐주시면 1000시간 채우는데 문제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물론 구독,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아이언 필드 나가서 생크가 한번 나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나는 분들이 많으시죠? 생크가 나기 시작하면 멘붕이 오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많은 골퍼분들이 그냥 필드 나가서 한번 생크 나기 시작하면 저는 끝까지 나요. 대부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그런 연습을 오늘 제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생크가 난 이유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제가 한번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공을 한번 치우고, 자, 우선 중요한 건 내 어드레스가 정확하게 볼하고 내 간격이 정확히 맞나를 체크하셔야 합니다. 이게 생크 나신 분들 유형을 보면 첫 번째가 이렇게 붙어 있는 분들이 있어요. 어드레스를. 이런 분들이 있고, 이렇게 되면 뭐가 생기냐면 다운스윙 할 때 여기가 공간이 없어집니다. 너무 좁아지죠? 좁아지면 어떻게 되냐면 그걸 맞추려고 보상 심리로 빨리 손목 풀면서 이렇게 들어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어디를 맞게 되냐면, 자, 이 가운데보다는 이 힐 쪽, 이 부분을 맞게 됩니다. 그래서 생크가 나는 겁니다. 가운데 안 맞는 거다 힐 쪽. 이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. 또 한 가지 유형은 뭐가 있냐면, 자, 어드레스를 정확히 하셨어요. 정확히 하셨는데 다운스윙 하실 때 이게 내 손과 몸이 이렇게 멀어지는 분도 있어요. 이렇게 치시는 분들. 이렇게 치면 똑같이 힐 쪽이 맞아서 생크가 납니다. 자, 가장 쉬운 방법 연습하면 제가 지금 볼을 하나 이렇게 방금 놨다 치워드렸는데, 아무거나 놓으셔도 됩니다. 볼이 부담스러우시면 티를 옆에 놓으셔도 되고 놓고 하셔도 돼요. 가장 편한 건 저는 볼이라고 생각하니까 볼을 놓고 한번 연습해 보십시오. 간격은 이 헤드 딱 났을 때 요 정도, 이 정도 좀 거리 정도만 맞춰 놓으신 다음에 연습하시면 됩니다. 어드레스를 하실 때, 자, 정확히 잡은 다음에 처음에 이 가운데 헤드를 놔보세요. 가운데 헤드를 놓고, 자, 백스윙 한 다음에 이 뒤쪽에 있는 거, 내 몸쪽과 가까이 있는 볼을 맞춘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되면 무슨 효과가 있냐면, 이 먼 쪽보다 이 안쪽을 맞춘다는 게 더 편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바운스 할 때 이 바깥쪽보다는 이 안쪽으로, 다시 한번 이렇게 안쪽으로. 자, 여기서는 지금 이 볼을 놓으니까 인식이 안 되는데 제가 잠시만요.
자, 이건 제가 캔을 놓고 하면 이제 볼에 여기 센서가 이제 볼이랑 같이 있으니까 인식이 안 돼서 제가 한번 잠시나마 죄송한데 왔다 갔다 했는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어드레스를 이 중앙에 놓고, 아니 멀리 이렇게 놓으셔도 됩니다. 놓고 백스윙 하신 다음에 그대로 안쪽 볼을 맞춘다 생각하면 절대 손이 멀어지는 경우도 없고 또 좁혀지는 경우도 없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.
Ready?
또 한 가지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풀스윙보다는 반스윙, 반스윙 정도, 우양우, 좌양자 이 정도, 이렇게 스윙을 하시는 게 오히려 연습하시는 큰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우양우, 좌양자 이렇게 하고 어드레스를 자, 멀리 좀 가운데 놓고 스윙 들어간 다음에 좌양자. 자, 이렇게 계속 연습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생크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자, 또 한 가지 방법은 제가 잠깐 이거 치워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이제 장갑을 내 왼쪽 겨드랑이에 이렇게 한번 껴보세요. 이렇게 겨드랑이에 딱 밀착을 시키시고 똑같이 반스윙을 한 다음에, 왜 이렇게 되면 피니시를 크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히 몸의 회전력으로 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백스윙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자, 내가 이 장갑이 떨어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됩니다. 바로 생각해요. 지금 저는 팔을 당겨 갖고 너무 몸에 붙이려고 하니까 생크가 난 겁니다. 이런 식으로.
Ready?
뭐 연습하실 때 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다 하셔도 좋고, 아, 나는 장갑보다는 아까 뭐 볼 놓고 하는 것도 좋고, 또 이제 장갑 껴서 뭐 반스윙해서 짧게 스윙을 해서 짧게 스윙을 치면 똑같이 생크난데 틈 방지 연습이 되고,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 이렇게 되면 손의 로테이션 연습하기도 또 일석이조의 연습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